뒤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센서하고 스포일러가 조금 멋진 스포일러가 달려 있습니다. 평소에 보기보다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괜찮고, 여기는 이제 한번 열어보시면, 자, 3R 쿨러가 달려있네. 3R 오일 클리너가 달려있고, 여러가지 경유 필터 쪽입니다. 여기는. 자, 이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는 자, 에어드라이 실입니다. 에어드라이 실. 공기를 아주 정화를 시켜 가지고 제동장치를 도와주는 그런 에어드라이 실입니다. 타이어 휠은 전부 다 현재 80% 이상 깨끗하고 바로 주행하셔도 뭐 안 바꾸셔도 한참 쓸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똑같은 짐칸, 네. 똑같은 짐칸. 자, 노블이 캐리어를 여행객들 공항 가실 때, 외국 나가실 때 캐리어를 수송하기에 전면부가 안팎으로 개방되어 있다 보니까 양쪽에서 짐을 내리시기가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 배전함입니다. 여기에 각종 장치가 여기에 다 달려 있습니다. 배전함이고, 요거는 음향장치의 파워기 같습니다. 아주 이 고급스러운, 진짜 소리가 잘 나는 고급 우퍼 앰프인가? 이게 아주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멋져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들어가지 시동 한번 걸어서 엔진 소리 한번 체크하고 여러분들한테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 도어락을 자주 wrapping 바람에 아이고, 안 쓰다 보니까 이 wrapping 부분에 있어서 뒤에 캐치가 약간 마음대로 안 되네요. 자, 보시면 엔진 컨디션 아주 카랑카랑. 이제 아직까지 제대로 뭐라 그럽니까? 아직 질도 안 났다 그래야 되나요? 이제 서서히 서서히 컨디션이 점점 좋아지는 시기로 약 한 30만 킬로는 주행해야 제 컨디션을 찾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부 전면 한번 보겠습니다. 외부 전면 보시면 위에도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고 출고 때 백미러 그대로 장착되어 있고요. LED 창, 여러분들 현대 노블 모양 다 이렇게 LED로 다 되어 있죠. 예, 되어 있으니까 그래 보시면 되겠고, 자, 열자짜리 전광판이 위에 달려있습니다. 제가 조명 한번 켜 보겠습니다. <coughs> 자, 저렇게 열자짜리 전광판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달려 있습니다. 유리는 원피스죠. 당연히 원피스. 아주 칼라도 예쁘게 넣어가지고 선팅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상 외부는 마치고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 little thing you do, it gets me thinking. Buy another shot, you got me drinking. Girl, you shut me down and there's no witness. Got me in my feels, she would never listen. All the alcohol.